국립공원인 강원도 설악산 북쪽 끝자락 백두대간의 미시령과 마등령 사이에는 대간길 중 가장 까다로운 너덜길 황철봉이 있습니다. 1차 종주때 빗속에 캠코더 고장까지 가져왔던 보상이라도 하듯 미시령에서 마등령까지 구름 위를 걷는 행운을 가져온 영상입니다.
4시 40분 해발 767m 미시령에 도착했어요. 잠깐 뒤돌아보고 50분 30도 이상 되는 경사길로 쪽으로는 이제 4시 57분 동쪽으로는 왼쪽으로 동쪽에 보이는 저기 신선대.
올라가면은 저 위에가 상봉, 저거 말고 저 뒤쪽이 상봉.
상봉은 안 보이고
상봉 지나서 이제
5시 15분 조금 돌아온 해가 해는 이미 올라있고 미시령 다음 첫 봉인 1015봉에 올라왔어요. 5시 28분 1035봉을 내려가요. 5시 37분 비교적 평탄한 능선길로 1035봉에서 내려와서 이 길로 다 여기니까 울산바위 갈림길에 와 있네. 5시 48분 1080원대 너들이 시작됐어요. 5시 54분 1125 짧은 너덜이 지나왔는데 이제 본격적인 너덜이 보이고 저 위가 1318봉 뒤돌아봅니다. 너덜지대 막 입구에 들어가서 뒤돌아보는데 여기가 미시령이 요 한가운데 그 다음 봉우리 1120 공간이 잠깐 있는데 거기 잠깐 휴식. 6시 1분 1135 너덜지대에 왔는데 그래도 지금 줄을 쳐놨네.
뒤돌아봤는데 저기가 1060 맨 왼쪽, 거기서부터 봉을 하나 지나서 그 다음에 쭉 능선 따라서 저쪽 울산바위 쪽으로 연결돼요. 앞에 보이는 건 울산바위. 이야, 대단하지. 저 왼쪽 끝이 미시령, 저건 울산바위. 우선 너덜지대를 다 올라왔는데 1185, 6시 24분. 잠깐 숲을 지나서 두 번째 너덜. 6시 30분. 두 번째 너덜도 끝나고 숲으로 들어가요. 1215. 세 번째 너덜이요. 울산바위야. 저 앞이 저게 대명콘도가 보이고 그 앞에 있는 게 울산바위. 울산바위와 흔들바위. 온길을 뒤돌아보는데 이거 야광 표시를 해놓고 로프를 쳐놔서 야간 산행도 되게 있어요. 세 번째 너덜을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1318.9봉인 여기 오른쪽으로 황철봉이 보이고 저 공룡능선 일부가 7시 3분, 이 1320 능선인데, 1318봉에서 6시 47분에 출발해가지고, 경사 거의 없는 능선길 통해서 지금 황철봉으로 가는 도중에 왼쪽 저 가운데 봉우리가 권금성 있는 데 같은데 뒤에가 칠성봉. 7시 10분 왼쪽으로 너덜이 하나, 지금까지 육산길이었는데 여기 너덜봉이 하나 나왔는데, 저쪽이 뒤돌아본 건데 7시 17, 1305 조망바위 두 개를 지나서 요 바위 틈으로 와요.
시시하다고 그랬지.
<laughs>
어쩌나.
황철봉 1381m 주목이 몇 그루 있었고 주변 조망은 전혀 안 되는 1345인데 7시 42 1340인데 그 바위에 올라가는데 이거 뭐 가스가 이제 꽉 차서 여기 지금 암봉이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또 너덜이 시작돼요. 7시 44분. 자, 이제 너덜 시작인데 올라올 때보다 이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해서 어렵네. 7시 51분 숲을 잠깐 지나서 다시 또 내리막길 너덜이 또 7시 58분 1270 개괄지 너덜을 지나서 다시 숲 너덜로 들어가. 8시 3분, 8시 14분 내려가는 길에 세 번째 너덜이, 짧은 너덜이 한 번 더 나오네. 세 번째 너덜이 있는 데는 1175에 숲속이지만은 짧은 너덜이 또 하나 나왔어. 이 8시 19분 저항령에 도착해서 1095 나왔네. 저항령 왼쪽으로는 사태골로 해서 신흥사, 바른쪽으로는 길골로 내려가는. 다시 돌 박힌 뒤돌아본 거예요. 막 내려온 황철봉이고 요 밑에가 저항령 1249봉으로 올라가는 내 첫 번째 너덜길. 그 너덜길에서 다시 황철봉으로부터 저 앞이 이제 천불동 계곡.
1249봉 오르는 너덜길. 다시 동쪽으로 오네. 저쪽이 권금성 있는 데 같은데. 뒤돌아본 황철봉.
이야, 멋있다.
뒤돌아본 황철봉. 저항령. 권금성 있는 데하고 뒤에는 칠성봉.
아니 오늘 그렇게 이제 그렇게 계속 그렇게 살아.
아니 오늘 이 컨셉이 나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딱 해보니까 딱 괜찮지?
괜찮은 것 같아.
응, 해보니까.
체질에 맞는 것 같아.
너덜지대를 지나서 다시 숲으로 올라온 데를 뒤돌아봤어요. 1185. 8시 51분. 또 두 번째 너덜인데 저 위가 1249봉. 여기 삼각점이 있어요. 1249봉을 오르고 있어요. 순암봉이야. 8시 58분. 여기 올라온 길이고, 이쪽 길이 갈릉선길. 9시 2분. 1249봉을 내려왔습니다. 자, 1249봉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마등령으로. 1249봉에서 마등령으로 내려가는 첫 번째 너덜이 1190, 9시 11분. 1249봉에서 봤던 그 앞에 바위들 서편 밑으로 지나가요. 산목련이 필 듯 말 듯 전으로 올라가요.
1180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이 보는 봉우리 서편 쪽을 올라오고 있네요. 9시 26분 고개를 넘습니다. 1230 능선을 넘어갔다 넘어와서 바로 넘어와서 조금 내려가. 벌써 단풍이 9시 45분 능선에 올랐다가 다시 또 1250 능선에서 내려가는 거야. 이게 올라온 그 사면길이고 여가 1250쯤 되네. 무슨 버섯이야? 계속 이런 너들길이요. 9시 58분 우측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230, 10시 7분 1180인데 능선으로 올라가는 너덜길이 또 나왔어. 계곡이 또 옷을 벗어주는구만. 뒤돌아보는 거예요. 요 밑에 왼쪽 요 끝이 지나온 길이고 우리가 갈 능선 길이고 10시 25분 1130인데 요가 마등령인가 가운데 왼편 계곡에는 지금 온쪽 저 바위 암봉 서편 밑으로 들어갔고 천불동 계곡 쪽인데 10시 40분 1145, 10시 58분 점심 식사 마치고 출발합니다. 그 자리에서 앞에 울산바위가 보여. 조금 올라와가지고 뒤돌아본 거예요. 우리가 능선 길입니다. 울산바위 오늘은 아주 그 있는 대로 모양을 갖춰서 보여주네. 앞에 1327봉 올라가는 너덜이 또 나왔네. 11시 22분 1327m 앞에 있는 너덜지대인데 올수록 점점 돌이 작아요. 1327봉을 오르다가 뒤돌아본 거예요. 이거 온 길이고 이쪽에는 1327봉인데 삼각점 우측으로 저쪽에 1327봉에서 조망이 잘 돼요. 저 똑바로 보이는 저 꼭대기가 화채봉.
1327봉에서는 세존봉으로 가고 여기서 90도 우측으로 꺾어서 마등령으로 내려 왼쪽으로 세존봉 쪽 능선, 앞에 천화대 쪽 능선이 보이네. 11시 47분 1255 마등령에 왔어요. 오른쪽으로는 오시암 가는 갈림길이고 직진은 공룡능선, 왼쪽은 비선대 내려가는 길. 마등령에서 90도 꺾어가지고 우측으로 막 내려오면서 개괄지가 나오는데 거기에 왼쪽에 보이는 능선길로 희운각 대피소 5.1km, 오시암 1.4km. 여가 마등령이 보면 1240.